울산 스마트에너지 협동조합 십팔 개소. 울산광역시는 이천십구 년부터 정부, 한국동서발전, H에너지와 함께 시민참여형 태양광 발전소 사업을 본격화했고 그 결과 울산 스마트에너지 협동조합이 탄생했습니다. 이 조합은 울산 시민이 투자해 수익을 얻고 그 수익이 지역 안에서 선순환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. 조합의 관리 운영은 H에너지가, 전력 판매는 동서발전이 담당하고 있습니다. 현재 총 십팔 개소의 태양광 발전소를 운영 중이며 누적 발전량은 팔천육백삼십사 메가와트시, 누적 매출액은 약 십팔 점 팔억 원에 이릅니다. 울산 스마트 에너지 협동조합 역시 지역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고 있는데요. 울산시민가상발전소 준공식에서 울산장애인복지관에 성금을 전달하며 사회적 가치 실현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.